안녕하세요. 오늘 2022년에 입학하는 인하대 오후 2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시문 들어갈까요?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오각형 ABCD가 있죠. 여기가 ABCD가 있는데 여기가 A고 B고 C고 D고 E가 있는데 여기 한 변의 길이 1이 되겠죠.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었을 때 이렇게 대각선 두 개를 그었을 때 이 교점을 F라고 놓겠고, 교점을 F라고 놓겠고, 요 길이를 X라고 놓겠습니다. 요 길이를 X로 놓겠고, 그러면 여기 X로 놓으면 여기도 X가 되겠고, 여기가 1이 되겠죠. 여기가 1이 되겠고, 여기가 1이 되겠고, 이렇게 되는데 지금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았잖아요. 그래서 닮은 비를 쓰면은 1대 x가 x 더하기 1대 1이 되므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 해서 x를 구하면은 x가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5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코사인 18도 값 구할 수가 있겠죠. 코사인 18도를 여기가 이제 18도가 되는데, 여기가 18도가 되는데 코사인 36이죠. 이게 36도죠. 코사인 36도 값 구할 수 있는데 여기가 36도가 되겠죠. 그래서 코사인 36도는 1의 제곱이랑 x제곱 더한 다음에 2x제곱 빼야겠죠. 그 다음에 2 곱하기 1 곱하기 x로 나누니까 이렇게 되겠고, 방금 x 구했죠. x 구한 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코사인 36도가 4분의 1 더하기 루트 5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또한 AC 길이는 어떻게 되죠? AC 길이는 1 더하기 x가 되니까 x가 아까 이거 나왔으니까 2분의 1 더하기 루트 5가 AC 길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. 자, 문제 들어갈까요? X가 좌표 평면의 부분 집합이고 P가 X일 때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P0, P1, Pn의 X의 원소인데 존재하는 Q의 집합을 XN이라고 한대요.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P0는 P고 PN이 Q가 되는데 시작점이 P고 끝점이 Q가 되는데 각변의 길이는 다 1이 된대요. 각변의 길이가 1이 되겠고 n번째 꼭지점이 Q가 될 텐데 그거의 집합을 XN이라고 놨죠. XN이라고 놨을 때 2-1번 들어갈까요? X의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일 때 P가 X의 원소에 대해서 X1의 원소 개수가 한 개가 되도록 R값을 정하라겠죠. 그래서 이제 R인 원인데 P는 이렇게 고정되어 있죠. P는 고정되어 있는데 길이가 1짜리 그었을 때 이게 반지름이 지름이 1보다 크다면 어떻게 되죠? 이렇게 길이가 1짜리가 두 개가 있겠죠. 두 개가 있으니까 모순이죠. 그래서 1보다 지름이 1보다 크면 안 되겠고, 지름이 1보다 작으면은 1짜리가 없죠. 그래서 안 되겠고, 그래서 딱 하나만 있으려면 지름 1짜리인 원이 돼야겠죠. 그래서 여기가 이 점 하나가 이게 P1이 되는데 P1이 되는데 이게 원소가 하나가 있겠죠. 그래서 반지름은 지름이 1이니까 반지름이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2번 문제 들어갈까요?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칠각형의 꼭지점의 집합을 x라는데요. 그러니까 x가 이제 점 7개만 있대요. 정칠각형 7개 점만 있는데 xn이 x가 되는 가장 작은 자연수 n값을 구하라겠죠. 그럼 이제 정칠각형 그리고 나서 x1을 구하면 어떻게 되죠? 이제 길이가 이제 1이니까 한 칸 갈 때 1이 갈 수도 있고 1이 갈 수 있으니까 x1은 이 두 점이 답이 되겠죠. x2로 두 칸 가면 이거랑 이거랑 그 다음에 1이 갔다 다시 1이 와도 되잖아요. 이것까지 해서 이 세 점이 x2가 되겠죠. x2가 되겠고 x3는 어떻게 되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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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칸 갈 수 있고 이쪽으로 가면 세 칸이 이거고 하나 둘 셋 해서 1이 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해서 이쪽 갈 수 있으니까 이 네 개가 x3가 되겠고 x4는 어떻게 되죠? 하나 둘 셋 넷 1이 오고 다시 이쪽으로 오면 이게 1이 오겠고 하나 둘 셋 넷 1이 올 수 있고 다시 이쪽으로 오면 1이 올 수 있죠. x4가 이렇게 되겠고 x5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1이 올 수 있고 이쪽으로 오면 1이 올 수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1이 갈 수 있고 또 이쪽으로 오면 1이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1이 갈 수도 있죠. 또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올 수 있으니까 이 점 P 빼고 다 되겠죠. 그래서 x6을 구하면 어떻게 되죠? 여섯 번째 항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이 올 수 있고 반대로 1이 올 수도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이 올 수 있고 이쪽으로 오면 또 1이 올 수 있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이 올 수 있죠. 그럼 똑같이 하면 이쪽으로 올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1이 올 수 있죠. 그래서 모든 점이 다 되겠죠. 그래서 7개 점이 다 되는 최소값은 6이란 거 x6이니까 n이 6이 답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x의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p가 x의 원소가 된대요. r은 2분의 1보다 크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xn의 원소가 3개 이하가 되도록 r값을 구하라겠죠. 그럼 아까 이제 풀이에서 알 수 있듯이 x1의 집합은 x3의 부분 집합이 되겠죠. 한 번에 갈 수 있는 거는 다 세 번에 갈 수 있죠. 이게 한 번에 1이 왔으면 또 다른 점 지났다 한 번 더 오면 세 번 만에 올 수 있고 세 번 만에 올 수 있는 점은 다섯 번 만에 올 수가 있죠. 이게 세 번 만에 왔다면 다른 점 지났다 다시 오면 되니까 다섯 번 만에 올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 포함관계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같은 방법으로 2, 4, 6, 8도 이렇게 포함관계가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 x1과 x1 다 모아놓은 집합을 y라고 했을 때 xn의 원소가 이제 각각의 원소가 있어서 전부 다 3개 이하고 이것도 3개 이하니까 요거 합집합 해봤자 원소는 많아야 6개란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원소의 개수가 6개 이하만 생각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이 이제 다 합해놓은 원소의 개수가 3개일 때 먼저 할게요. 3개일 때 먼저 하면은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삼각형이죠. 1인 정삼각형에 정삼각형이니까 한 변의 길이 1이니까 여기 이제 반지름 구하면은 여기가 2분의 1 되겠죠. 여기가 2분의 1 되니까 2대 1대 루트 3 쓰면 여기가 2분의 1인데 요 반지름 구하면은 루트 3분의 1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다 합해놓은 게 이제 점에 4개가 됐을 때 정사각형이 되겠죠. 정사각형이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한 변의 길이가 1이니까 한 변의 길이가 1이니까 여기는 1대 1대 루트 2니까 반지름 루트 2분의 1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, 한 변의 길이가 5인 거는 오각형은 어떻게 되냐면 네 번 만에 갈 수 있는 게 몇 개 있냐면 하나 둘 셋 이렇게 오각형 있을 때 여기서 네 번 만에 갈 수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, 여기도 올 수 있고 여기도 올 수도 있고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올 수도 있고 여기도 올 수 있으니까 네 개가 되니까 모든 xn의 원소가 3개 이하라고 했는데 x4가 4개가 되니까 이 경우는 안 되겠죠. 이 경우는 버리겠고, 그 다음에 이제 육각형일 때는 어떻게 되죠? 육각형일 때는 이거는 가능하죠. 왜 가능하냐면 이게 이제 xn인데 n이 짝수면 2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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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이 오겠고, n이 2 이상의 짝수일 때 이렇게 있고, 홀수일 때는 어떻게 되죠? 홀수일 때 3 이상의 홀수일 때는 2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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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올 수가 있으니까 전부 다 3개 이하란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요거의 반지름을 구하면 한 변의 길이 1인데 정육각형이니까 이렇게 정삼각형 6개니까 한 변의 길이 1이면 반지름도 1이 되겠죠. 그래서 반지름이 1이 되겠고, 가능한 반지름이 이거 3개란 걸 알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xn과 xn 더하기 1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5개 이하래요. r 제곱값을 모두 구하라겠죠. 그러면 이제 ni 그 x1부터 x 모든 xi들의 점들을 다 모아놓은 게 y인데, 이게 요거 이제 연달아 두 개가 5개 이하고 지금 포함관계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포함관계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점의 개수가 5개 이하란 걸 알 수가 있겠죠. 5개란 걸 알 수가 있겠죠. 5개 이하란 걸 알 수가 있겠고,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3개라면 어떻게 되죠? 3개라면 아까 R이 얼마 나왔죠? 루트 3분의 1 나왔죠. 그래서 삼각형일 때 R의 제곱은 3분의 1이 되겠고, 4개라면 루트 2분의 1 나왔죠. 그래서 R의 제곱 2분의 1 되겠고, 5개라면 어떻게 되죠? 5개라면 이 오각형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오각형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이 경우에 지금 어떻게 되죠? 오각형일 때 한 변의 길이가 1이 되겠죠. 1이 되겠고 이렇게 되는데 반지름을 구하려고 하죠. 지금 반지름, 요게 반지름이 되겠죠. 요게 반지름 되겠고 요게 반지름 되는데 얘가 72도란 걸 알 수가 있겠죠. 72도가 되니까 여기서 코사인 법칙 쓰면 1의 제곱은 r의 제곱 더하기 r의 제곱 마이너스 2r의 제곱 코사인 72도가 되는데, 아까 코사인 36도가 4분의 루트 5 더하기 1이라는 게 제시문에서 이게 주어졌고, 그럼 코사인 72도는 어떻게 구하냐면 반각공식 쓰면 되겠죠. 2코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2배각 공식이죠. 2배각 공식 2코제곱 마이너스 1 쓰면 요 코사인 36도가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고 제곱하고 2배하고 1 빼면은 4분의 루트 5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요 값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. 집어넣고 R값 R의 제곱값 구하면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이제 오각 점이 5개 있을 때는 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별 모양 그렸을 때 이렇게 이 경우도 있어요. 이 경우도 있고 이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R이 되는데 이 길이가 R이 되는데 여기 이제 보조선을 딱 그었을 때 여기가 이제 이 길이가 1이니까 이거 반땡이니까 2분의 1 되겠죠. 2분의 1 되겠고 여기가 72도, 여기가 72도가 되니까 72도가 되니까 그래서 72도가 되니까 R에다가 사인 72도 곱한 게 2분의 1 되겠죠. 2분의 1 되겠고 그럼 사인 72도 값 구해야겠죠. 사인 72도 값은 코사인 18도 값인데 코사인 18도 값은 어떻게 구하죠? 코사인 제곱 18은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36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코사인 36은 어떻게 구하죠? 코사인 36은 여기서 제시문에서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그거 집어넣고 코사인 18도 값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그걸 집어넣고 계산하면 R제곱이 10분의 5 마이너스 루트 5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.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인하대의 꿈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